할렐루야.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풍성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라는 단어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매우 익숙한 단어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이 은혜를 어떤 뜻으로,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우리가 자주 은혜, 은혜, 은혜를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이야기하는 이 은혜란 과연 어떤 의미로 이야기하고 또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많은 이들은 어떤 것을 접했을 때의 우리의 마음 상태로 이 은혜를 판단합니다. 즉 어떤 말과 어떤 일이 우리 마음에 평안함과 만족감 그리고 감동과 기분 좋음 등을 주었을 때 그것을 은혜라고 많이들 생각하십니다. 물론 이러한 생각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임했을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들 중에 분명히 평안함과 만족감 그리고 감동과 기분 좋음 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에 반드시 평안함과 만족감, 감동을 주는 것들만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은 틀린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만 봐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예수님은 당시 성전에서 평소에 일어나고 있던 일상에 매우 불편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편안함보다는 놀람과 긴장을 주셨고 만족함과 감동보다는 꾸짖음으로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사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판단할 때 은혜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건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이 사건은 우리에게 임할 은혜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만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공연히 노하셨겠습니까? 당시에 가장 거룩해야 할 성전에서 불법과 부정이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전을 드나드는 어떤 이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 스스로는 아무런 문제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당시에 로마 지배하에 있기는 했지만 로마의 관용 정책 덕분에 굳이 로마의 반기를 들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의 종교의 자유와 자치권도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누렸던 그 귀한 것들을 이 성전에서 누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성전은 유대인에게 매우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일어나는 불법과 부정에 대한 문제를 스스로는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신앙은 이미 자기 중심적인 신앙으로 박제화되어 있고 그리고 종교화되었기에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의 사람들이 왜 성전으로 모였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는 그 은혜를 가로막고 있던 온갖 불법과 부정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룩해야 할 성전을 이 똑같은 이 본문의 평행 본문인 다른 복음서를 보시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꾸짖으셨습니다. 이대로는 모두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기에 예수님께서 뒤엎으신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파장은 컸습니다. 그때부터 바리새인과 성전 관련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로 본격적으로 논의할 만큼 심각한 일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참된 은혜를 사모하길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아무리 많은 양을, 아무리 많은 짐승을 제사로 드린다 하더라도 인간적인 계산으로 만들어내는 자기 중심적인 만족과 평안에는 진정한 은혜가 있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다 해도 그 복을 제대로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한국 교회가 은혜를 많이 사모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자기 중심적인 은혜만을 추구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진정한 은혜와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저와 같은 목회자의 책임이 큽니다. 신앙의 성장통을 겪더라도 바르게 은혜를 구하는 법을 전했어야 하는데 그때그때 성도들이 요구와 만족을 채워주는데 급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는 분명한 명제는 있지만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를 정확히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당장에 그러한 지적들이 서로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회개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제대로 누릴 수 없습니다. 은혜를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어떤 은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마음의 밭을 잘 갈고 준비하지 않았는데 어떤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마음 밭의 상태가 그저 가시덤불로 무성한지 아니면 돌짝밭으로 돌들이 무수히 많은지 살피지 않고서 어떤 씨앗을 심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교회에서조차 제대로 된 그 신앙생활을 못한다면 밖으로 나아가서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이웃 사회에서, 가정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러한 근본적인 신앙의 심각성보다는 당장에 지치고 힘드니 이 마음의 정신적인 위로를 받고 싶은 마음이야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위로만으로는 세상으로 나아가서 얼마 버티지 못합니다. 어느 외국 저널리스트가 한국 교회를 유심히 살펴본 후 쓴 보고서에 매우 예리한 두 가지 지적을 했습니다. 첫째, 한국 교회에 가보면 교인이 많은데 교회 밖에는 교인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교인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한국 교회의 교인이 머리에 쓴 모자는 기독교이지만 그 몸에는 유교나 무속적인 문화의 의복을 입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이제 크리스찬의 모습이지만 온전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확실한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은혜가 교회 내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어떤 일부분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모든 삶에서 유효한 은혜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정말 참된 은혜가 시급히 필요합니다. 참된 은혜 없이는 이제 우리의 이 신앙을 지켜가기도 너무나 힘든 시대가 닥쳐왔습니다. 올해 지난 부활절에 미국에서는 큰 논란이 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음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한 현 미국 대통령인 조 바이든이 부활절에 트랜스젠더 가시화의 날, 즉 동성애자의 날을 선포한 것입니다.
미국은 지금도 대통령 취임식 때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그렇게 선서한 대통령이 그것도 부활절에 성경적 가치와는 반대되는 이념을 공식적으로 선포했다는 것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성정체성 공개 금지법이라는 것이 통과되었습니다. 일명 트랜스젠더 학생보호법이라는 것이 통과된 것인데요. 이는 생물학적으로 남자이지만 자기 정체성을 여자라고 할 수 있고, 생물학적으로 여자이지만 성 정체성을 자기가 판단했을 때 남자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를 밝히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굳이 하나 예를 들자면, 남자가 자기는 여자라고 생각하니 여자 기숙사에 들어가겠다고 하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것이 미국의 문제나 동성애와 같은 성의 문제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겪을 상상할 수 없던 시대가 이제 우리에게도 밀려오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수용하는 것이 더 앞서고 열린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앙을 지키고 바른 성 정체성 등 올바른 신앙을 주장하는 것을 구시대적이며 닫혀있다고 비난합니다. 이처럼 이 시대와 사회는 이미 기독교에 대한 보이지 않는 탄압이 시작되었습니다. 얼마 전 기독교 복음 침례회라는 단체, 일명 구원파라는 이단에서 사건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정통 침례 교단의 이름은 기독교 한국 침례회입니다. 이단은 아무런 상관없는 정통 교단의 이름을 마음대로 가져다가 교묘히 변경해서 사용합니다. 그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단 집단에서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17살 소녀가 이 집단에서 학대가 의심되는 가운데 사망한 사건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런 이단들의 계속되는 불법 행위와 반사회적인 행위들도 심각한 문제이지만, 제가 좀 더 심각하게 보았던 것은 언론과 언론에 대한 일부 여론입니다. 대다수 정치 편향적인 언론사들이 이 사건을 보도하면서 아주 자극적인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교회에서 쓰러진 여고생 온몸 멍든 채 사망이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기사의 댓글에 교회와 기독교인들을 향한 온갖 욕설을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이비 이단의 문제는 종교 문제가 아니라 분명한 사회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이를 정확히 보도해야 할 언론조차도 교회와 이단을 아예 구분하지 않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 온갖 증오와 멸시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지경인데도 개혁교회들이 이를 잘 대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조적으로 카톨릭이나 불교처럼 언론을 상대할 중재기구가 있어서 문제가 될 만한 사안이 발생하면 미리 조치하고 언론 보도를 차단하기도 하는데 반해서 개신교회에서는 각각의 교파와 교단이 너무 많고 개교회 주위로 흩어져 있다 보니 언론의 오보나 오해될 만한 사안을 중재할 하나된 중재기구가 없어서 늘 언론의 아주 쉬운 먹잇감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런 차원을 조금이라도 보완하기 위해서 자주 지역사회와 지역교회 연합 및 노회 연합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외부로부터의 공격에 이렇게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계속 다툼이 일어나고 심지어 교회가 쪼개지고 이것이 지역사회의 문제로까지 드러나게 될 때 과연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며 교회를 희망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 이러한 도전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평안하다라는 거짓 평화와 자위적인 만족만을 추구해서 되겠습니까? 선지자 예레미야가 남유다에 닥칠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했다가 성전의 총감독 바스훌에게 매맞고 나무 고랑에 목이 씌워진 채 갇히게 됩니다. 바스훌은 왕과 백성들에게 평안하다, 괜찮다, 좋은 이야기로 안심시키라 했지만 예레미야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파멸과 멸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라고 선포했기에 그 수모를 겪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만족을 위한 은혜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된 은혜는 그저 잠시 있다 사라져버릴 그런 거짓 평화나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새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단순히 인간에게 조금의 위로와 만족을 주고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되도록 하는 정도가 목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을 하도록 하는 것이, 새 생명을 얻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생명을 얻은 새로운 존재가 여러분 되어가고 계십니까? 새 생명을 얻은 새로운 존재가 되어가는 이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새 생명을 얻은 새로운 존재가 되어가는 은혜란 자기의 옛 사람은 서서히 지워가고 언젠가는 이제 깨끗이 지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만이 우리 속에 남는 것입니다. 거짓과 위선으로 포장된 자신의 영적 교만을 깊이 깨닫고 진실로 지난 일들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신뢰하시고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성전을 과감히 헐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새롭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완전히 허물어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물과 피와 성령으로 새롭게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회개와 죄 씻음과 구원의 확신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은 죄인임을 스스로 깨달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은혜로 죄 없다 하심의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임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나 죄와 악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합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이것이 반대가 되어서 엉뚱한 것에 단호하고 죄와 악에 대해서는 비겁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눈물로 제 죄를 회개하고 호소한 것은 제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지난주에 설교하고 나서는 저를 아끼는 여러분들이 누가 목사님을 힘들게 하냐고 막 찾고 계신데요. 그렇게 하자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그렇게들 생각하시는 건 오해십니다. 여러분의 제가 뭔가 힘든 걸 이룬 것도 아닙니다.
원래 목회 자체가 힘들 뿐만 아니라 제가 부임해서 힘들었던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기 때문에 새삼 힘들다고 이야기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현재는 그 어느 때보다 평안하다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이슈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많은 교회들이 이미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마이너스 성장으로 돌아선 시대에 오늘도 우리가 새가족을 환영했지만 우리 교회처럼 새가족도 이렇게 계속해서 찾아오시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몇 주 계속 이어서 우리 교회의 귀한 손님들인 아가들이 매주 방문했던 일들도 그렇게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일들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위임 목사인 제가 왜 그토록 눈물로 호소했겠습니까? 목회자로서 파악할 수 있는 몇몇 일들이 평안해짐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동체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면서 이 상태로는 당장은 괜찮겠지만 언젠가는 서서히 시들어가게 될 그저 그런 생명력 없는 박제화된 그런 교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위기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저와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 심판에 대해서 제대로 준비하고 계십니까? 이것을 스스로 자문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제대로 회개치 못해서 구원받지 못하는 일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서 제게 물으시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과, 그리고 저의 인간적인 배려라고 생각했던 것, 그리고 인간적인 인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회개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할 수도 있다는 우리 성도님들에 대한 죄송함에 눈물로 호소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면서 악한 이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셨습니다. 심판은 쫓겨나는 자가 있으며 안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지혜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하셨겠습니까? 끝까지 기름을 잘 준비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차이가 심판 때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이라도 우리의 호흡을 멈추게 되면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언제라도 주님 앞에 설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각자의 삶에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보시고 꾸짖으시며 채찍질하시고 엎어버리실 것이 우리 삶의, 우리의 신앙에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신앙이 이대로 괜찮겠습니까? 과연 우리 교회에 예수님께서 지금 오신다면 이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시고는 이렇게 괜찮다 얘기하시겠습니까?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참된 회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만족에 집착하던 일시적인 은혜와 거짓된 평화와 세상과 타협했던 연약한 신앙을 모두 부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세워지시길 축복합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는 요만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풍성히 끊임없이 주어도 계속해서 풍성히 주실 수 있는 넘치는 은혜입니다. 새 생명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더 크고 근본적인 것입니다. 이 은혜를 제대로 받아 누리시기 위해서는 우리 손에 놓지 못하고 잡고 있는 것들을 놓아야 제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받고 미련 없이 그것들을 놓아버리고 참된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새롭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로 거친 세상에 나아가서도 당당하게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사함을 얻을 수 있는 참 복된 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시선이 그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지 않고 그저 이 세상에서 줄 법한 그러한 은혜를 찾아서야 되겠습니까? 주님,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흩어진 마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게로 향하게 하시고 그 너머에 있는 부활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